한 가지 일에만 또 집중을 하다 보면 뭐라고 해야 되지? 지치게 되죠, 금방. 또 잠깐 딴 생각하면서 활력을 찾고 공허해지는 기분 알죠? 저도 알아요, 그런 기분. 특히나 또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본캐 만렙을 어떻게 찍지? 이런 거 있죠, 그죠? 굳이 본캐 만렙만 찍으려고 안 하셔도 됩니다. 본캐 만렙 찍는다고 게임 바뀌는 거 아니에요, 거상은. <laughs> 본캐 만렙 찍는 과정에 딴 거 한번 격수 또 저처럼 이렇게 막 여러 가지 한번 키워보고 도움이 돼요. 일람 하시는 분 오랜만이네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일람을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물론 지금 제가 일람 사냥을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본캐 만렙 128억 남았는데 많이 남으셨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힘든 과정이에요. 본캐 만렙 찍는다라는 게 300억이 만렙이잖아요. 근데 240까지가 200억이에요. 그럼 240부터 만렙까지 10을 올려야 되는데 경험치는 100억이야. 1억당 10억씩 거의 올려야 한다는 거죠. 일람 사냥 한 번만 보여줄 수 있어요. 제가 219 되면 보여드릴게요. 아마 경험치 이벤트 끝나기 전에 219 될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보여드려야지. 아, 근데 내가 허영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허영을 지금 다 집어넣어버려가지고 좀 이따가 이거 219 되면 그 주막 가서 꺼내가지고 올게요. 개봉비 꺼내면 돼요. 개봉비 만렙 있어. 걱정하지 마. Don't worry. 오케이. 되려나? 모르겠다. 오늘 좀 더 확실히 그 방송하면서 사냥하니까 시간이 좀 더 걸리네요. 그죠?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렇다고 방송 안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제가 이제 지금은 학생이다 보니까 평일에 잘 못하고, 뭐 또 제가 요즘 진짜 나이 먹는 걸 느껴요. <laughs> 그렇게 안 건강한 것 같아, 내가. 그래서 체력적으로 많이 지쳐가지고 방송을 많이 못하고 있긴 한데, 학생한테는 방학이 있잖아요. 그죠? 방학이 되면 여러분들하고 좀 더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해갑 4벌을 언제 맞출까요? 글쎄요. 저도 방금 눈만 깜빡깜빡 한 4번 했는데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쪼우님 안녕히 가세요. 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지금은 해갑 이상의 아이템들을 다 끼고 있잖아요. 지금 뭐 거의 다 아마 태갑일 건데 그 해갑을 맞추려고 막 못 매달진 않았거든요. 저는 실제로 해갑을 한 3벌인가 샀나? 3벌? 또 안 샀던 것 같아요. 3벌인가 지금 몇 개 남았지, 해갑이? 해안 갑옷 하나, 이건 제가 산 거겠죠, 그죠? 제가 만들진 않았으니까. 이거는 이벤트로 받은 거죠? 이것도 이벤트로, 아, 이거는 그 이벤트랑, 그 왜, 어디냐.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아, 국가기여도. 국가기여도로 산 거예요, 이거. 그리고 이거는 파멸자 잡다가 나온 거. 그리고 보면, 애들 보면 지금 제가 본캐는 명왕 세트잖아요. 얘는 해갑이네. 얘는 태갑. 태, 해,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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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나 태갑 되게 많다. 저 태갑 하나도 안 샀거든요. 이거 진짜 팩트예요. 저는 아이템 거래를 안 하거든요. 태갑을 한 번도 안 샀어요. 근데 태갑이 경험치를 진짜 많이 까서 뜬 거지. 이거는 거불인 거는 그거 알죠? 선조의 영혼석 팔아가지고 한 거. 제가 반자사 많이 돌렸거든요. 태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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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갑. 나 생각보다 태갑 많이 떴네. 이거 거불. 그죠? 생각보다 태갑 많이 떴다, 그죠? 근데 뜰 수밖에 없지. 기태세 봐요. 기태세 숫자가 몇 개예요, 지금. 제가 부캐에 있는 기태세까지 다 합치면 내가 진짜, 진짜 기태세 많이 깠어요. 지금도 그리고 경험치 남아있어요. 얘 60억, 얘 999억, 그죠? 애들이 경험치 아직 있는데 나 안 깠어요. 아직 귀찮아가지고. 태갑 얻으려면 선조석 얼마나 캐야 돼요? 무지막지하게 많이 캐야 됩니다. 그래서 선조석만 가지고 하면은 좀 비용적으로 비효율이에요. 그래서 그거보다는 그 왜 퀘스트 있잖아요, 그죠? 백상의 우호도를 올릴 수 있는 퀘스트를 많이 깨시는 게 좋아요. 저 신용등급 141인 건 알고 계시죠? 저는 신용등급, 아니 그 퀘스트를 정말 많이 깨다 보니까 비서 먹기 전에 항상 모든 퀘스트를 다 깨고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백상의 우호도가 모이더라고. 진짜예요. 지금은 아마 없을걸? 지금은 내가 다 바꿔서. 지금 140이죠? 얼마 전에 내가 딱 모아가지고 그 태갑, 거불 태갑 하나 만들었었거든. 그래서 신용등급 141. 그래서 저는 진짜 태갑도 한 번도 제가 돈 주고 산 적이 없고 해갑도 한 3벌인가? 돈 주고 샀었어요. 그러니까 그 방법이 다른 거예요. 방법이. 해갑 좋은 거 누가 모릅니까, 그죠? 해갑 악면이 가격 대비 저항 효율이 정말 좋다라는 거는 거상하시는 분들은 다 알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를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다 가는 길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 다 똑같은 방법만으로는 할 수 없잖아. 모든 사람이 염라대왕을 잡아서 해갑 악면을 맞춘다라는 거는 별로 좋은 현상은 아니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딱히 그게 막 권장할 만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왜냐면 어찌됐든 저 같은 경우에는 해가방면 없이 사냥을 다 했으니까 나중에 해가방면이 필요하다고 느꼈을 때도 딱히 서두르질 않았어요. 그냥 천천히 내 사냥을 했지. 그냥 내 거상을 했지. 저는 그 말 별로 안 좋아해요. 뭐 일람 온라인? 저한테 그런 말씀들을 좀 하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 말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나는 일람 온라인을 한 게 아니라 거상을 했지. 격수가 일람인 것 뿐이지 나는 거상을 했지. 이게 단순한 말의 차이긴 하지만 그게 의미하는 게 좀 다르거든요. 일람 온라인은 일람만을 위해서 하는 그 거상이라면 저는 거상을 했어요. 일람 온라인을 한 게 아니라. 태갑 한 벌에 8억, 태갑 4벌에 9.4, 총합 17억. 어마어마한 돈이지. 어떻게 봅니까, 그죠? 와. 염라대왕 유명개석으로 한번 환산해봐요. 몇 개 모아야 될까요? 굉장히 많이 모아야 됩니다. 굳이 세보지 않아도 딱 봐도 많이 모아야 한다라는 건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 답이 없는 거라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안 했던 거예요. 그래, 언젠간 뭐 모이겠지. 언젠가는 내가 필요한 거 다 얻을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내 거상을 그냥 하면 돼. <laughs> 220이에요. <laughs> 환산 좀 해주실 분이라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200만원이라고 치면 10개 모으면 2천만원이다, 그죠? 그러면 100개 모으면 2억이란 얘긴가? 맞나요? 100개 모으면 2억? 100개 모아도 택도 없네? 그럼 1000개 모아야, 1000개 모아야 20, 아니, 제가 좀 계산을 못해요. 좀 이해해주세요. 제가 산수를 잘 못해서. 다시, 다시. 1000개 모아야 되는 건가요? 그죠? 1000개? 아, 유명개석 1000개를 모을 수 있어요? <laughs> 나는 못하겠던데, 진짜. 진짜 힘든 길입니다. 유명개석 1000개 모은다라는 게 말이 쉽지. 왜 근데 가끔씩 보면 유명개석 자체를 모으는 걸 되게 즐기시는 분도 있더라고. 그러면 그런 분들은 하시면 돼요. 제가 그랬잖아요. 자기가 재밌는 사냥을 하면 그게 장땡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갑 악면을 맞춘다라는 것도 사실은 내가 해갑 악면을 왜 맞출까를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돼. 사냥하기 위해서 아닌가요, 결국에? 그죠? 해갑 악면을 맞춘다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사냥을 하기 위해서거든.
어느 걸 먼저 기준으로 잡냐에 따라서 플레이하는 방향이 달라집니다. 저는 사냥을 하기 위해서 다 모든 걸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냥 사냥을 했어요. 그래서 있으나 없으나 난 내 사냥을 하겠다. 그게 제 방식이었고, 근데 지금 사냥할 때 안 죽긴 해서 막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사람마다 이게 만족도라는 게 다 다르니까. 그러니까 전투력 1000만, 뭐 1100만 넘어가시는 분들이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그런 사소한 템 하나하나를 신경 쓰고 스탯 하나하나까지도 목숨 걸고 하시고 하기 때문에 그런 어마어마한 경이로운 수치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저같이 <laughs> 지 마음대로 그냥 되는 대로 게임을 하면 전투력 1000만을 찍을 수가 없죠. 하지만 뭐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할 때 재밌으면 됐지. 나는 재밌으니까. 아, 근데 아까 잠깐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렇게 프리한 마음으로 거상을 하잖아요. 진짜 프리한 마음으로 거상을 하는데 이거 보여드리면 되게 그래 진짜 괴리감 느낄 수도 있겠다. 71억. 7억이 아닙니다. 진짜 저는 돈 벌려고 사냥 안 해요. 그냥 진짜 내가 사냥이 너무 좋아서 하는 건데 돈이 벌리는 거야. 저는 항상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저 71억이 100호, 지금 100호가 지금 없다 그죠? 내가 100호를 어디다 넣었지? 청룡을 꺼낸다고 내가 100호를 다시 집어넣어버렸는데 100호 산다고 20억을 지난달에 땡겼었거든? 근데 그러고 쓰고도 남은 거예요. 자, 돌쇠만 패서 71억 번 건 아니죠. 돌쇠만 패서 71억을 번 건 아니지만 상제를 통해서 번 건 확실합니다. 상제를 통해서 71억을 번 건 맞아요. 단순한 상제만 해서. 근데 그 상제라는 게 4문이나 3문 같은 상제 위주의 사냥터가 아니라 그냥 저는 칼키, 미트라, 돌쇠 그냥 이런 거 잡은 거예요. 말 그대로 경험치 위주의 사냥터를 가서 꾸준하게 사냥을 하다 보니까 저렇게 돈을 번 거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시나리오, 이벤트, 퀘스트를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게 챙깁니다. 그래서 그걸로 통한 거래 불가 캐시템 있죠. 거래 불가 캐시템을 굉장히 많이 모아두고 쓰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게 그죠, 그건 거지. 맞아요. 지금 라모스님께서 얘기하신 걸 저도 알아요. 그 물약값이라는 게 이제 단약, 뭐 다다, 일치, 뭐 그런 게 다 포함된 그거잖아요, 그죠? 저는 그 비용이 안 든다라는 거예요. 거불 아이템이 많이 있다 보니까 시나리오가 제 꿀이지.
제가 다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이 인간이 어떻게 돈을 안 들이고 사냥을 하지? 라고 따져보면 돈을 안 들일 사냥을 해. 지가. 제가 그랬잖아요. 저는 그때 해산물을 먹던 그 시절이랑 달라질 게 없어요. 마인드는 똑같아요. 그때랑 지금이랑 마인드가 달라진 거 하나도 없어요. 그 해산물이 삼색채경단 1,000원, 2,000원 아껴가지고 얼마나 크겠어. 그런 생각 하시는데 그게 커요. <laughs> 모아봐 진짜. 엄청 큽니다. 그게. 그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세 달이 지나고 하면 그게 억 단위가 되는 거예요. 이거 봐요. 지금 상자 이거. 나 이틀 동안 사냥한 거예요. 이틀 동안. 이틀 동안만 딱 사냥을 해가지고 저거 한 건데 하루 종일 두들겨 팼는데 1,000만원. 아니, 그런 그러니까 괴리감이 생기죠, 진짜로. 그래서 마음이 아파요, 진짜 저는. 이게 마냥 시간이 해결해준다라고 얘기를 하기에는 너무 힘든 과정이라는 걸 내가 잘 아니까. 그래서 더 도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여러 방면으로 뭐 동영상도 찍고 뭐 올려드리고 또 이 방송도 가끔 이렇게 해드리는 건데, 참 해결하기 힘든 문제인 것 같아요. 아까 제 땡겨님 방송할 때 땡겨님 방송에서 채팅하는 걸 봤는데 진짜 그 말이 와닿더라고요. 요즘 방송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다 전부 뭐 지국이고 뭐 다문 끌고 와갖고 사냥 몰이 사냥하고 하는데 초보들이 그거를 보고 뭘 느끼겠어 라는 얘기가 너무 와닿는 거예요. 그거를 보고 싶어서 방송을 들어가는 건 사실 아니거든. 제 방송도 사실 마찬가지로 생각을 해요. 하는 게 사냥밖에 없으니까. 근데 나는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사냥을 하는 거고, 진짜 저는 그 과정에서 제 경험을 하나도 빠짐없이 얘기를 해드리는 거죠. 그래도 나는 그런 경험을 다 지나왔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그런 중하위층 유저분들이 추구하는 그런 길로 가기에는 내 방법이 너무나 힘들고 지겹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저는 좀 색다르게 사냥한다고요? 그렇게 느끼신다면 정말 감사하죠. 저는 실제로 방송을 잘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또 뭐냐면, 내 방송도 별 다를 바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제 개인적으로. 내 방송이 뭐가 달라? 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약간 자격지심, 스스로 자격지심 같은 걸 많이 느끼는 편이라서 제가 내 방송도 다른 방송이랑 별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잘 방송에 손이 안 가게 되죠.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너무 고맙죠, 저는. 이 방송하는데 보람도 느끼고. 제가 뭐 돈을 바라고 방송을 하는 게 아니니까 고민, 진짜 수없이 고민을 하고.
산문에서 왜 이리 수호물이 잘 녹을까요? 혹시 지금 패시브 맹호 레벨이 어떻게 되죠? 맹호 레벨이? 아무래도 수호물은 고정 저항치에다가 그 맹호 효과밖에 못 받으니까 맹호 레벨이 좀 중요하죠. 맹호 레벨이 어떻게 되세요? 수호물은 고정 저항치예요. 수호물은 대남이 아무것도 안 껴도 190이거든요. 190 맞지? 190인데, 아, 맹호 레벨 204예요. 204면 한 60쯤 되겠다, 그죠? 250이면 그렇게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왜 죽지? 혹시 수호물 이외에 탱커를 따로 안 쓰시나요? 그냥 따로 몸빵을 하는 뭐 그런 장수나 그런 건 없으시죠? 그죠? 그러면 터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수호물만 그죠, 맞아요. 수호물만 혼자서 버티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 왜냐면 그 일격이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이제 허영이 들어가니까, 그거는 충분히 맞습니다. 그래서, 그죠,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그게 이런 거지. 회복이라는 거는 사실상 그렇잖아요. 회복은 어느 정도 살아 있어야 회복이란 게 의미가 있잖아요. 제가 벵골여우를 안 쓰는 이유도 약간 이런 거거든요. 저는 유닛들이 체력이 워낙 낮아서 벵골여우가 있다 하더라도 회복하기 전에 죽어버려요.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수호물이 좀 버티고 회복량이 되어야 이제 그게 의미가 있는데, 만약에 그게 안 되면 힘들겠죠. 지금 보니까 저항 자체는 그렇게 막 낮으신 건 아닌 것 같은데, 다른 탱커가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쉽네요. 만약에 뭐 별로 독각기궁 요즘 싸지 않나요? 독각기궁 정도만, 아 근데 구망대남을 하시니까 또 힘들겠다. 그지? 아니면 오행기 생사결을 걸어가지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 뭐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뭐 물론 오행기를 만드는 게 좀 부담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오행기를 만들면 저는 그 문제는 해결이 바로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근데 또 <laughs> 3분만 끝까지 잡을 건 아니니까, 그죠? 3분 하나 때문에 오행기를 만들러 간다는 것도 조금 낭비긴 하다. 아, 오행기 있으세요? 그러면 한번 써보시지 그러셨어요. 왜? 오행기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오행기 써도 힘들던가요? 오행기를 사용하는 전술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저는 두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구망대남이라고 하셨나, 아까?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본캐한테 생사결 걸어서 본캐랑 수호물이랑 같이 이렇게 좀 탱킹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생사결을 그냥 수호물에다 걸어서 오행기랑 수호물이랑 탱킹을 할 수 있게, 약간 그런 식으로 응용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사결을 걸면 오행기의 저항도 올라간다라는 걸 사람들이 잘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근데 생사결을 걸고 나면 오행기도 저항이 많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오행기랑 그 생사결을 한 대상이랑 같이 탱킹을 하는 게 아무래도 효율적이죠. 데미지가 분산되니까. 특히나 3문 같은 경우에는 일격이잖아. 그러니까 평타, 일반 공격이 데미지의 전부기 때문에 그 일반 공격을 분산시키려면 이 탱커를 쪼개는 경우, 쪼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근데 스킬을 사용하는, 예를 들어 스칸다, 뭐 미트라 이런 친구들은 탱커를 쪼개봤자 별 도움은 안 돼요. 걔네는 평타보다 스킬 기반이 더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흑용차, 봉비, 유신, 맹호, 흑차. 흑용차가 왜 두 번 들어가죠? 제가 잘못 본 건가요? <laughs> 라시아, 흑용차, 봉황비조, 유신, 맹호, 흑차. 흑차가 왜 자꾸 두 번 들어가죠? 아, 그러니까 클라로 말씀하신 거지 지금, 그죠? 클라 캐릭터 흑차가 두 개 들어간다 이 얘기죠? 내가 1클라를 하다 보니까 아닌가? 흑차가 지금 두 개가 들어가서 저도 흑차가 왜 두 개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잘 생각해봐요. 그러면 <laughs> 흑용차가 두 번 들어.